그리스도는 지식 있는 사람은 지키지만 성실치 못한 사람의 말은 좌절케 하심 거만한 자를 추방하면 다툼이 떠나고 싸움과 욕지거리도 그친다 마음의 순결을 사랑하고 말을 품위 있게 하는 사람에게는 왕이 그의 친구가 된다 여호와께서는 지식 있는 사람을 지키시지만 성실하지 못한 사람의 말은 좌절시키신다 게으른 사람은 곧잘 이렇게 변명한다 나는 일하러 갈 수 없다 내가 만일 밖에 나가면 거리에서 사자에게 찢겨 죽을 것이다 창녀의 입은 위험한 함정이다 여호와의 저주를 받은 자가 거기에 빠진다 아이들은 미련한 짓을 하기가 일쑤지만 징계의 채찍으로 이런 것을 바로 잡을 수 있다 자기 사욕을 위해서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자와 부자에게 뇌물을 주는 자는 가난하게 될 것이다 너는 귀를 기울이고 잘 들어라 내가 지혜로운 사람의 말을 가르쳐 주겠다 너는 이것을 마음에 간직하고 자주 인용하는 것이 좋다 내가 오늘 이것을 너에게 가르치는 것은 네가 여호와를 신뢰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이다 잠언 22장 10절부터 19절, 현대인 성경.